인사 좀 해주세요. 인사. 자, 볼게요. 일단 진도 나가고 못 들어온 사람 어차피 영상 올려놓을 거니까 좀 볼게요. 조금만 더 나갈래. 너무 진도가 좀 조금 나가서. 오케이. 자, 볼게요. 여기 내용이 간단해서. 어, 거기 칠십팔 쪽에 계산이 좀 길죠. 그래서 일단은 거기는 그렇게 자꾸 하면서 연습을 하는 거예요. 또 인-, 그 미분하는 거를. 자, 칠십구 쪽인데요. 자, 보세요. 함수의 극대와 극소인데, 잘 봐. 칠십구 쪽. 어. 함수의 극대 극소인데, 극대 극소. 있죠? 자, 함수의 극대 극소인데요. 얘들아, 거기 사실 이거 칠십구 쪽에 나와 있는 이 책은 틀렸어요, 설명이. 어, 거기가 그 극대 극소의 정의를 갖다가 뭐 x가 a에서 연속이고 증가하면 좌우 바뀐다고 그랬는데 이거 틀렸어요, 알았죠? 참고하지 마세요, 알았죠? 이거 옛날 얘기고 증거 그, 그 이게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옛날에 저렇게 했는데 저, 그 저것도 옛날 정의도 지금 연속이 아니라 미분 가능이라고 나와야 되는데 하여튼 뭐 저희 틀렸어요. 자, 극대 극소의 정의는 저렇게 안 돼 있고 바뀌어갖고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x가 a에서 극대라는 거는 a를 포함한 어떤 열린 구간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됐죠? a를 포함한 어떤 열린 구간 얼마부터 얼마까지 이렇게 있어. 됐죠? 그랬을 때 이 열린 구간에 대한 모든 함수값보다, 오케이? 에프에이에 대한 함수값이 크거나 같다면, 됐죠? 무슨 얘기냐면 연속하고 극대 극소는 연속하고 미분 가능하고도 관련이 없어요. 내용이 연속도 안 나오고 미분 가능도 안 나와요. 그렇죠? 그냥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잘 봐. 이게 미분이 안 되잖아. 이렇게 하면 미분 안 되잖아. 근데 여기가 A라고 생각해봐. 얘를 포함한 이 열린 구간 이 근처를 보면 얘가 이 동네에서 제일 짱이죠. 이 열린 구간이 얘가 제일 짱이잖아. 제일 크면 얘가 극대예요. 이 전체에서 제일 큰 건 최대고 이 동네에서 제일 큰 건 극대다. 이렇게 얘기하죠. 미분이 안 돼도 이거 연속이 아니어도 돼요. 사실 뭐 이렇게 돼도 여기가 A라면 A일 때 제일 높잖아. 됐죠? 그럼 이 동네에서 얘가 제일 짜, 제일 높잖아요. 맞죠? A를 포함한 어떤 열린 구간에서 얘가 제일 높으면 얘를 극대라고 하죠. 그러니까 로컬 맥시멈, 그러니까 동네 짱 이런 말을 표현했었잖아요. 됐죠? 그래서 이거 틀렸어요. 알았죠? 여러분 교과서도 한번 봐보세요. 혹시 저렇게 나와 있다면 학교에서도 꼭 물어봐야 되죠. 옛날 정의고 저건 옛날 정의고 정의가 바뀌어서 로컬 맥시멈 이렇게 동네 짱으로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극소라는 것도 어떻게 바뀌었다? 극소라는 것도 어떤 A를 x가 A라는 값을 포함한 열린 구간에 대해서 이 구간 안에 있는 모든 x에 대한 함수값하고 A를 비교했을 때 얘가 가장 작거나 같으면 걔가 동네에서 제일 작은 애. 됐죠? 로컬 미니멈, 동네에서 제일 작은 애. 그래서 극소라고 한단 말이에요. 최소가 아니라. 그래서 끊어져 있어도 된다니까. 이렇게 이렇게 있어서 뭐 그래프가 이렇게 그랬다 치단 말이에요. 이렇게 끊어져 있어도 돼요. 여기가 A야. 맞죠? X가 A일 때예요. A일 때 얘가 제일 작잖아, 이 근처에서. 여기서 더 작은 놈이 있으면 최소고요. 제일 작은 놈이 있으면. 그래서 이 동네, 이 근방에서 A라는 근방에서 제일 작을 때를 극소라고 합니다. 그렇죠? 내용이 틀렸어요. 옛날 정, 옛날 얘기를 그렇게 써놓은 거고. 오케이? 교과서 꼭 확인하세요. 알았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미분 가 밑에 그 이 번 미분 가능한 함수에서는 이건 맞죠? 미분 가능한 함수는 끊어지거나 빼촉한 게 없잖아요. 맞죠? 그래서 미분 가능한 함수에서는 어떻게 한다? 미분이 가능해. 빼촉하거나 끊어지기 없는 이런 함수에서는 여기가 A야. 그럼 이 동네 X가 A가 있을 때 이 A를 포함한 열린 구간 이 근처에서는 얘가 제일 크잖아. 그럼 동네에서 제일 큰 놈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X에서 얘가 극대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연속이면서 미분이 가능하면, 됐죠? 연속이면서 미분이 가능하면, 됐죠? 연속이면서 미분이 가능하면 얘가 X가 B라고 했을 때 이 근방에서 B를 포함한 열린 구간에서 얘가 제일 작은 거니까 얘가 극소는 맞아야죠. 미분 가능할 때만 그렇게 쉽게 찾는다는 얘기죠. 여기까지가 어디 내용이었냐면 수투. 그렇죠? 여러분이 고이 때 배웠던 내용이고, 자, 그 다음에 이계도함수 내용이 나와있죠. 삼 번. 이계도함수를 이용한 극대 극소의 판정은 뭐냐면 이게 이제 미적분에서 나오는 거예요.
잘 보세요. 자, 이계 도함수에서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우리가 이계 도함수를 했어. 자, 설명을 조금 이따 해줄게요. 잘 봐. 이계 도함수를 갖는 에프엑스는 건 미분이 가능한 거야. 이계 도함수니까 당연히 그냥 한 번 미분 가능하면 되겠지. 근데 이계 도함수를 갖는, 됐죠? 그 함수가 a를 넣어서 영 같단 말이야. 미분계수가 영이야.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미분이 가능한 거니까 a에서 이 증가하다 감소하면 극대고, 됐죠? a에서 감소하다 증가하면 극소가 안단 말이지. 오케이? 근데 이 증가 감소를 따지는 게 되게 귀찮아요, 사실은. 복잡할 때도 있고. 그래서 거기 보면 구십육 번이, 구십육 번이 이거 뭐야? 구십육 번이 표로 해갖고서는 x하고 그 사인 미분 쳐갖고서는 하는 거예요. 표 찾아서 이렇게 해보면 됩니다. 알았죠? 오케이? 미분해서 뭐 거기가 뭐 x값이 증감표 알죠? 어, 자, 증감표. 증감, 자, 한번 해줄게, 해줄게. 시간이 좀 되면. 자, 증감표로 하는 거고, 구십육 번은 그냥 증감표로 하는 거야. x가 얼마 얼마 이렇게 얼마 얼마 되고 얼마 될 때, 얼마 얼마 이렇게 될 때 f prime x가 얘가 양수, 음수, 양수면 에프엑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 증가할 거니까 여기서 극대, 여기서 극소. 이렇게 표로 그려서 하는 겁니다. 그렇죠? 어, 근데 나는 저게 복잡한 게 아니면 굳이 표를 안 그리는데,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수 이 학년 가르칠 때는 다항함수밖에 안 나오니까 난 증감표를 안 그렸어요. 너무 느려서. 근데 사인 코사인이랑 다른 게 너무 어려우니까 증감표를 그리시는 게 편할 수도 있다. 왜 편할 수도 있다고 그러냐면 그리는 게 더 어려운 것도 있거든요, 사실. 나 증감표를 잘 안 그려. 아주 복잡하지 않고서. 자, 그래서 증감표를 구할 수 있는데, 자, 이제 증감표를 구하는 것보다 뭐가 편할 수 있냐면, 잘 보세요. 얘가 미분계수가 이렇게 됐는데, 잘 보세요. 이계도함수가 양수잖아요. 이계도함수가 양수라면 이 a에 대해서 영이 나왔잖아요, f'이. 이계도함수를 구해보는 거야. 그랬더니 걔가 양수잖아요. 그럼 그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 돼요. 그림 해보면. 이유는 조금만 있다가. 그 다음에 얘는 f prime a를 갖다가 얘 해보면 이계도함수 해보면 얘가 음수잖아요. 그럼 이 a에서 위로 볼록이 돼요. 이거 여러분 어떻게 외우시면 되냐면 별로 어렵게 외울 것도 없는 게 이차 함수라고 생각해봐. 이차 함수. 그럼 삼 엑스 제곱이면 여기 양수잖아요. 그럼 아래로 볼록이잖아. 얘 양수면 아래로 볼록처럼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이계도함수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인 거니까, 아, 미분계수가 영인 게 극소값이고, 그 다음에 얘는 이계도함수가 음수잖아요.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여기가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라고 생각하면 얘가 음수잖아? 그럼 이차 함수가 위로 볼록할 거 아니야? 아, 그것처럼 어떻게 한다? 얘가 이계도함수가 음수면 위로 볼록이 돼서 미분계수가 영인 데에서 극대를 갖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오케이? 자, 일단 암기법은 가르쳤고요. 됐죠? 잘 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봐봐. 자, 지금껏 이해 못하면 아까 이차함수처럼 그냥 이해한다, 그렇게 한다고 생각해서 그냥 양수면 아래로 볼록, 음수면 위로 볼록이라고 그냥 외워주시면 됩니다. 음. 잘 봐. 야, 어떤 g'x가 얘가 양수라면 우리 뭘 할 수 있냐면 미분계수가 양수라는 거는 그 구간에서 x가 증가한다는 걸 알잖아요. 그렇죠? 맞니? 어떤 함수의 미분계수가 양수라는 거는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인 거니까 지엑스가 증가하겠지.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보잔 말이야. 이 지엑스가 알고 봤더니 f'이란 말이야. 오케이? 지엑스가 알고 봤더니 f'이야. 그럼 얘가 증가한다는 얘기는, 거꾸로 증가한다는 얘기는 이걸 한 번 더 미분치 얘가 양수이면 얘가 증가할 거냐. 똑같은 얘기죠. 지엑스 대신 f' 써준 것 뿐이야. 한마디로 뭐냐면 미분계수가 양수잖아요. 그럼 걔가 증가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잘 보세요. 미분계수가 영일 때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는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고 여기는 양이 영이고 여기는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잖아. 얘가 접선의 기울기가 잘 봐. 음수에서 영에서 양으로 가니까 증가하고 있는 게 맞네. 미분계수가. 미분계수가 음수, 미분계수가 영, 미분계수가 양수잖아요. 맞죠? 음수, 영, 양수. 미분계수가 증가하고 있잖아요. 얘가 양수라는 얘기는 얘가 증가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미분계수가. 그러면 아래로 볼록으로 그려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아래로 볼록으로 그려진다 이거예요. 그래서 아래로 볼록으로 그려지는데 미분계수가 영이라고 했으니까 아, 극소겠구나. 이 동네에서 얘가 제일 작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고. 오케이. 그 다음에 똑같은 원리로 잘 보세요. 얘가 음수라면 어떻게 돼요? g'x가 어떤 함수가 미분식이 음수라면 얘는 뭐다? 감소한다잖아요. 오케이? 감소한다. 됐나? 감소한다기 때문에, 잠깐만요. 감소한다기 때문에 잘 보세요. f'x가 얘가 음수란다면 얘는 f'x가 바로 뭐다? 감소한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잘 봐. 어떤 a에 대한 값이 음수야. 그럼 이 그 구간에서 감소하고 있을 거라고. 그럼 잘 봐. 왜 감소하냐? 얘 접선의 기울기다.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에서 영에서 음수로 감소하잖아요. 양, 영, 음. 이 구간에서 감소하고 있죠. 그래서 미분계수 이계 도함수가 음수라는 건 감소하고 있다는 뜻이거든. 그럼 감소하고 있으니까 위로 볼록할 거 아니야. 근데 마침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게 있단 말이지. 그럼 걔가 극대를 갖겠죠. 이해돼요? 오케이. 자, 그래서, 그래서 잘 보세요.
자, 구십칠 번 보세요. 구십칠 번. 구십칠 번을 보시면 이계 도함수를 이용하여 다음 극값을 구하세요. 그러면 극값을 구하랬잖아. 맞죠? 에프엑스가 얘가 xlnx가 나왔단 말이야. 얘는 x가 언제? 양수에 대하여. 됐죠? 그럼 미분계수를 위한 하자. 미분 한번 쳐보자면 미분 딱 쳐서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내비두고 앞에 거 내비두고 뒤에 미분 치면 얘가 x분의 일인 거고 얘는 lnx가 될 거고 플러스 일이고. 됐죠? 그래서 얼마 된다? 이게 영 되는 값을 찾는 거라고요. 이게 영 되는 값. 영 되는 값이면 넘겨주면 ln 얘가 마이너스 ln x가 마이너스 될 거니까 일을 마이너스 일 번 곱한 x는 얼마다? 이분의 일이겠죠. 됐나? 그러면 자, 원래대로라면 얘들아 이거를 그 구십육 쪽처럼 하려면 이걸 증감표를 그려야 되잖아요. x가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이분의 일 있을 때 f prime x를 이거보다 작은 걸 여기다 넣어서 계산해야 된단 말이야. 여기다 넣어서. 이거보다 작다라는 건 뭐가 있겠어? 뭐 이분의 일 반으로 한 이거 뭐 이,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든가 얘보다 큰 거는 뭐가 있겠어요? 이거의 두 배, 이분의 이 같은 걸 넣어서 이렇게 계산해야 된단 말이야. 계산이 어렵다고요. 그건 쉽지가 않다고요. 오케이? 그래서 증감표를 해서 뭐 얘가 양수고 얘가 음수면 증가하다 감소한다 될 거고 음수고 양수면 감소하다 증가한다 이렇게 될 거란 말이지. 그게 구십육 번이에요. 직접 구하는 게, 증감표로 하는 게. 근데 쉽지 않다니까요. 오케이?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한다? 증감표를 구하지 않고 미분을 한번 더 쳐요. 잘 봐. 미분 한번 더 칩니다. 됐죠? 얘가 f prime x였죠? 얘를 한번 더 미분 치면 어떻게 돼? 얘 미분 치면 x분의 일 플러스 일을 미분 치면 어떻게 돼요? 이거 끝이죠, 그냥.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럼 난 이계도함수를 구하잔 말이야. 이계도함수. 이분의 일. 여기다 넣어주면 뭐 자세히 계산할 것도 없어요. 어차피 이 이는 양수잖아. 이 점 얼마는 양수. 이는 정수 부분 이예요. 그렇죠? 그 양수가 들어가는 거니까 어차피 양수라고. 계산 요하겠지만 어차피 양수라고. 아, 그래서 어떻게 한다? 내가 얘가 영 되는 값, 그렇죠? 미분계수가 영 되는 값이 f prime 이분의 일, 얘가 얼마? 영 이었는데 거기서의 이계도함수를 구해봤더니 양수죠? 얘가 양수라는 것은, 그렇죠? 얘가 양수인 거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고, 그게 아니면 이차 함수처럼 이차 함수가 어떻게 한다? 이렇게 얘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인 거니까 그것처럼 양수면 아래로 볼록이랑 연결지어서 외워두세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 접선의 기울기가 영 되는 값이 여기죠? 그래서 동네에서 제일 작네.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에서 극소값을 갖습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니? 됐죠? 음. 자, 그렇게 해서 뭐 뒤에 다 똑같아요. 그렇죠? 직접 구하기 어려우니까 하는 겁니다. 됐나요? 어, 잠깐만, 그 뒤에는 좀 어렵겠구나. 잠깐만, 잠깐만. 팔십 쪽에 구십팔 쪽.
구십팔 쪽하고 극값을 가질 때. 아, 뒤에 극값을 가질 조건이 어렵겠네. 그래요. 일단 뭐 여기까지 했다고 해서 다음 시간에 연결해서 하고요, 얘들아. 그 다음에 자, 칠십구 쪽은 한번 해보세요. 알았죠? 지금. 알았죠? 지금 좀 하고 계세요. 알았죠? 특별한 거 없으시면. 지금 하면 내가 지금, 지금 하는 동안 질문 받아줄 테니까 못한 것들. 알았죠? 자, 칠십구 쪽만 지금 하세요. 하고 나서 보내고 끝냅시다. 알았죠? 자, 나가세요.